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댓글을 보다가 이런 댓글을 발견했어.
로쌤님, 이상하게 계속 로벅스를 쓰지 않았는데 로벅스가 계속 25로벅스씩 사라져요. 이거 왜 사라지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쓴 기억이 없는데 사라진 로벅스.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사용한 적이 없는데 사라진 로벅스. 해커의 소행일까? 아니면 로블록스의 버그인 걸까? 사실 눈치 빠른 친구들은 이미 눈치챘을지도 몰라. 바로 VIP 서버 비용이야. VIP 서버를 무료로 주는 게임들도 물론 많지만 유료로 판매하는 게임들도 많아. 대표적인 현질 유도 게임인 펫시뮬엑스뿐만 아니라 킹피스, 블록스피스, 어원피스, 프로젝트 슬레이어 등등 많은 게임들이 VIP 서버를 유료로 판매하고 있지. 한번 결제하면 쭉 쓸 수 있는 게임도 있고 다달이 월정액을 내야 하는 게임도 있어. 사실 로쌤의 경우 펫시뮬 영상이 유튜브의 시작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펫시뮬을 접은 후에도 이걸 까먹고 한 3달을 서버비를 냈었어. 어쨌든 나도 모르게 로벅스가 사라지고 있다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VIP 서버야. 만약 로벅스 잔액이 없으면 자동으로 만료되어 취소되지만 잔액이 있으면 따로 취소하지 않는 이상 계속 지불되거든. VIP 서버를 취소하는 방법은 VIP 서버를 만들었던 게임에 들어가서 VIP 서버 옆에 점 3개를 클릭하고 구성에 들어가서 가입 상태를 클릭, 회색이 되면 해지 완료야. 사용하지 않는 서버에 로벅스를 계속 내는 건 아까운 일이니까 로벅스 잔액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한번 VIP 서버를 확인해봐. 여러분은 꼭 로쌤처럼 아까운 로벅스를 날리지 않길 바래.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